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께 돌아가자입니다. 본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하니라. 아멘. 약방에 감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약방은 오늘말로 하면 처방전입니다. 처방전에 항상 감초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왜 처방전에는 항상 감초가 있느냐? 옛날에는 모든 약에 왜 감초를 넣었을까? 한약방에서는 요즘도 감초를 많이 넣습니다. 그런데 감초, 이 역할은 큰 장점과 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뭐냐 하면은 살이 찌게 합니다. 우리가 한약을 먹는 친구들이 있으면 어, 살이 찌는 경우가 있는데 이 감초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을 약화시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약재료입니다. 근데 이 감초를 항상 넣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다른 약재료들이 합쳐졌을 때 이 합치면 독성이 나올 수 있는데 이 독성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이죠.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가지 장점 때문에 어디든지 존재해야 하는 약방의 감초. 이 장점 하나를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부부관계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부부관계에 중요한 그 유명한 부부관계, 좋은 금슬로 유명한 부부가 있는데 션과 정혜영이죠. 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장점을 보려는 관점을 유지해야 한다. 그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니고 내 관점이 바뀌는 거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전도사님 선배 중에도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되는 선배가 있는데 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유지하는 데는 이제 열 가지 단점을 알더라도 사랑할 만한 한 가지 장점만 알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것이 과연 형제 간에도 해당될 수 있을까? 아, 전도사님에게는 누나가 있다고 얘기했었습니다. 네 살 위로 누나가 있었는데, 나 있는데, 음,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어요. 그리고 어, 성격도 무난했어요. 근데 왜 어릴 때 그렇게 우린 싸웠을까? 참 여러 가지 이유로 싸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형제가 한 형제가 등장합니다. 이 형제도 서로가 참 많이 달랐어요.
이 형제는 두 아들, 두 명이었는데 두 아들은 이제 동생이 있고 형이 있겠죠? 근데 형은 이제 가업을 물려받으려고 아주 성실하고 모범적인 삶을 살았어요. 이 동생은 시간을 매우 아까워했어요. 놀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어. 새로운 걸 하고 싶고 놀고 싶고 즐겁게 살고 인생을 즐기고 싶은데 이 하루하루 집에만 있는 시간, 이 일만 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언젠가 한 번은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아버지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해요. 아버지, 아버지에게 재산이 있죠. 그리고 시간은 흐를 거예요. 아버지는 언젠가 돌아가실 거고 나에게 아버지의 유산 중 어느 정도를 주실 것인데 그 유산을 지금 주세요. 그래서 내가 그 돈을 지금 쓸 때가 있으니까 그 돈을 쓰고 또 집에 와서 일을 하고 잘 되면 되잖아요. 그 돈으로. 정말 나쁜 거죠. 아버지가 지금 시퍼렇게 눈 뜨고 살아계신데 아버지한테 가서 언젠가 돌아가실 것이니 지금 갖고 있는 재산의 얼마를 나에게 줄 그것을 지금 주세요 하는 거예요. 정말 정말 보기 드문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에게 유산을 미리 떼줬어요. 이 둘째는 그걸 받고 신나서 흥청망청 쓰고 다닙니다. 여행도 다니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점도 한번 가보고 있는 척하고 허세 부리고 이렇게 살다가 그런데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금방 그 돈을 다 써버렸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돈을 쓰는 것만 알지 버는 법을 모르니까 아주 비참한 상황으로 빠지게 됩니다. 어떤 상황이 되냐면 돼지우리에 먹이를 주고 돼지하고 함께 지내는 직업을 가져버려요. 아주 비참한 최악의 직업을 가지게 됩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돼지를 정말 싫어했어요. 왜냐면 잘 들어보세요. 소는 풀만 먹어. 소는 풀만 먹어요. 그리고 크면은 농사일을 돕습니다. 농사를 짓는데 힘쓰는 일은 그 당시에 소로 했다고 해도 소와 함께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소는 농업에 큰 도움이 됐어요. 그런데 이 돼지는 사람 먹는 걸 똑같이 먹어. 풀만 먹으면 배고파서 못 살아. 아주 먹이는데도 돈이 들고, 그 또 이제 일 좀 하려고 그러면 얜 자고 있어, 돼지들은. 아, 꼴 보기가 싫죠. 얘네들은 돈도 많이 들어. 뭐 일을 도와주지도 않아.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돼지를 되게 하찮게 여겼는데 바로 이 돼지 우리에서 아들이 지내게 됩니다. 돼지 열매를, 돼지가 먹는 음식을 먹으면서 돼지를 보면서 지내. 너무 삶이 비참해졌습니다.
잘 될 것만 같던, 즐기면 될 것 같았던 삶을 잠깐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안 되고 완전 쫄딱 망해버린 거예요. 이제 옛날이 떠오릅니다. 아침마다 따뜻한 밥을 해주던, 그리고 나에게 좋은 옷을 입혀주시던 부모님이 떠오른 거예요. 그게 너무 당연한 줄 알았는데 당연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당연한 것처럼 당연하게 나를 사랑해 주신 거지 그건 당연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너무 그리웠습니다. 그리워하면서 지내는데 돼지가 먹는 것만 먹으면서 지내니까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몸은 아파오죠. 밖에서 자니까 춥죠. 너무 불행해져서 옛날 그 아버님, 아버지가 살던 집에 멀리서 찾아가 봅니다. 근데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고 한 배은망덕한 아들이 되었거든요. 죄를 지면 우리가 가까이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는데 아버지가 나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숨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죄가 너무 많이, 많은 죄가 생각나가지고 큰 죄가 생각나서 도저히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또 돌아가자니 돼지밥을 지내 먹으면서 지낼 수가 없었어요. 도저히 다시는 그렇게 지낼 수가 없는 거예요. 힘들어. 그래서 아버지께 천천히 다가갑니다. 가까이 갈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좀 거리를 두고 멀리서 아버지께 소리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저를 아들이라고 하지 마시고 저를 종으로 취급해 주세요. 저를 아들이라 하지 마시고 종으로 취급해 주세요. 제발 받아주길 원하는 마음으로 무릎 꿇고 소리쳤어요. 아버지, 내가 너무 큰 죄를 지었는데 난 이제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날 종으로라도 좀 취급해 주세요. 그러니 아버지가 혼낼 줄 알았는데 갑자기 달려와서 아들을 안으면서 뽀뽀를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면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유산을 달라고 한 그 미운 아들이지만 그 아들이 어떻게 됐을까봐 노심초사 하룻밤도 이룰 수 없었던 아버지의 마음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아들은 나는 죄인이다 생각하고 있지만 아버지는 그 아들이 미운 짓을 했지만 그럼에도 아들을 항상 사랑했기에 그 아들을 항상 기억하면서 매일 걱정으로 잠 못, 잠을 못 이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과 아들이 오면 줘야겠다 하고 애지중지 키운 송아지를 잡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옷, 가장 좋은 신발, 가장 좋은 최고급의 고기를 아들에게 대접을 합니다. 하나님은 한 잃어버린 영혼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내가 죄짓고 모자르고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께 갈 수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 사람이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그 한 사람이 돌아온 것, 아들, 잃었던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것이 회개할 것 없는 아흔아홉 명이 돌아오는 것보다 기쁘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죄인, 작아 보이는 우리, 도저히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께 다가갈 때 하나님은 그 탕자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줬던 최고급의 옷, 최고급의 음식을 줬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할 때 어떤 존재인가요? 부족해 보이나요? 아무것도 아니어 보인가요? 하나님은 그렇게 절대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기다리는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돌아가셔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품에 안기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들이 돌아왔어요. 막내가 돌아왔어요. 아버지는 너무 기쁩니다. 이제 안심이 돼요. 잠을 잘 잘 수 있어요. 너무 행복해졌어요. 그런데 그 아들의 형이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어요. 저 자식은 어떻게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해서 놀러 가놓고는 그걸 다 쓰고 허랑망탕하게 다 쓰고 돌아와서 최고급의 옷의 대접을 받아? 최고급의 고기를 먹어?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버지, 일로 와보세요. 내가 언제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은 적이 있나요? 나한테는 새끼 염소 한 마리도 안 줘놓고는 아, 그 놀다 온 그 칭찬받을 거 하나, 하나 없는 그 아들에겐 최고급 송아지를 주시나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도대체 뭐, 뭐 하자는 이 시츄에이션이죠?
아버지가 이 첫째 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의 것이 이제 다 너의 것이다. 그러니 내게 다 너 거니까 이해해줘라. 나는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았다. 난 잃어버린 줄 알았던 그 아들을 다시 찾았으니 좀 이거, 이 부-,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해줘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의 첫째 말이 아주 틀린 게 아니잖아요. 우리도 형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첫, 이 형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동생이 있어요. 동생이 부모님의 말을 절대 듣지 않아. 내 말을 듣지도 않아. 그러면 우린 아주 순수하고 명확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합니다. 왜 이 친구는 항상 말을 듣지 않을까? 왜 오른쪽을 보라고 하면은 얘는 왼쪽을 쳐다보고 있을까? 아주 답이 없어 보입니다. 이런 상황 하나가 아주 답이 없어 보여. 왜냐하면 우린 순수하고 명확하니까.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거기서 거기에요. 우리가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크게 차이가 없는, 다 기다리고 계시는 그런 자녀들이에요. 물론 첫째의 말, 첫째의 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만약에 첫째의 말 억울해요. 그래서 이 말대로 해봐요. 그럼 둘째는 못났지만 돼지 열매를 먹으러 다시 돌아가야 돼. 돼지가 먹는 밥 먹으러 다시 돌아가야 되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받아들이면 안 돼. 가정이 깨져버립니다. 아버지는 눈물로 영원히 그리워하면서 그 둘째 아들을 기다려야 돼요. 첫째 말대로 하면. 이렇게 정확한 판단이라는 게 차갑고 무서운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회개할 만한, 회개할 것이 있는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기쁘다, 나에게. 내가 봤을 땐 다 거기서 거기다. 사랑할 만한 자녀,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첫째 형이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형제, 자매, 가족을 이렇게 판단하지 않으시기를 이렇게 판단하게 되면 모두가 차가워지고 냉혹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사람은 회개할 만한 것이 있는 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 사랑의 시각으로 우리가 형제를 바라보고 부모님을 보고 친구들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랑할 만한, 사랑해야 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그런 시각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는 죄인 한 사람을 부르러 왔다. 이 말씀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를 명확한 잣대로 판단하면 누구나 다 죄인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누구나 사랑할 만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이 사랑할 만한 사람으로 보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 무엇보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나는 죄인이야. 나는 작아. 나는 쓸모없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날 기다리고 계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러 돌아가자. 이 마음으로 한 주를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먼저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나의 형제들, 나의 부모님, 나의 친구들 다 사랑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내가 판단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